사십이 아니었나?
한 대만 더. 아깝다.
피일이다 이제.
과연.
지한?
차리야 웬만하면 안, 아니, 써니야 웬만하면 안 믿는 게 좋을 거야.
와, 와.
아, 개피 없잖아.
종선 삼십일 했겠잖아.
응. 나이스. 아, 제 필이었는데 아깝다. 까비?
까비.
아, 왜 이렇게 지냐?
아니 저 쇼생 씨발 뜬금없이 나오더라.
현, 현돌이.
<laughs> 컨디션. 롱스나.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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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야, 나
쇼딘 아니 뭔 애들야.
머리까지.
머리.
너 탔다 씨발.
나이스.
삼 대삼 머리 하나 기억해주심.
나 피, 나
녹방.
녹방, 녹방.
질러 왼쪽으로. 나이스. 머리 먹었다. 머리 먹었다. 야 머리 하나 더 나온다.
하나, 아, 머리에 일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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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멀.
머리 나오고 일문 머리 일문 머리 나오고 일문.
아, 진짜 또라이 새끼.
어 백업반이네. 야 일문 야, 야, 야 기억 이 층 가는 척하고 그냥 달돌이 해봐. 올 것 같던데?
하면 돼?
어. 아 근데 모르겠다. 쟤네. <clears throat> 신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씨발, 또 이 새끼야? 아.
아, 왜 물어봐. 난 너 당 플레이 보여줄게.
야, 맞다, 얘.
맨날, 이 진짜 맨날 달방에 있어. 맨날 혼자 나오고, 이 새끼.
야, 세근아.
어?
얘네 두 대 박았다.
아, 오케이. 형이 요즘 B에서 세이브를 많이 하거든?
피 오십이다.
아따, 야, 폭도 없어, 폭도 없어. 야, 폭도 없어.
한두 대만, 한두 대만. 나이스.
새끼 진짜 쓰레기처럼 한다, 근데.
야 세균아 브리핑 어땠어?
어? 어?
달방에서 안 잡았네?
야, 세근아. 피 오십이야.
왜?
니 자신감 좀 생겼어, 진짜.
아, 나도 폭 없다고 제가 세워놨다.
어?
야 일, 이 턴 삐 뛰어봐. 그대로 그대로 뛰어. 같이 뛰어. 같이 뛰어. 달방포 같이 뛰라고. 아.
아니, 하자고, 지금.
아.
쟤, 제명해, 그냥.
같이 가자. 아 가자고. 아.
아, 근데 최동이 이 새끼 뭐 하는지 알아?
아니, 클마 말을 안 들어.
아 가자. 하나 둘 고. 아 진짜.
이게 필.
이기다기, 이기다기, 이기다기.
아 이 새끼 끝까지 뛰고 가네.
아, 진짜 사기. 사기.
이기 이기.
아,
맞다.
개끝방. 이 층 둘, 이 층 둘.
씨발 새끼, 이거.
이 층 둘.
일만, 일만 필, 일만 필, 일만 필, 일만 필, 일만 필.
상거리 다운 상거리 다운 상거리 다운. 이 층 설. 이 층 이 층 들리지 마.
개급 필, 개급 필. 개급 필이야. 피 딱이라, 개급 피 딱이야.
다운, 다운. 개끝.
다 잡아줄게.
개끝. 아, 최동이 씨발 새끼.
왜?
야, 나리야. 나리야.
왜?
니 어차피 부캐잖아.
나 지금 상관없는데 저 새끼 뭐 했는지 아나? 이가 자니까 갑자기 지 맨 앞에 가고 있었는데 뒤로 빠졌다니까.
봤어, 봤어, 씨발. 봤다니까, 씨발. 봐서 뭐라 한 거잖아.
우리 빨리 갔으면 숨 막고 죽었어.
폭 나오지도 않았는데. 야, 비켜봐, 비켜봐. 찾았다. 롱사 라플. 야, 녹광사, 녹광사, 녹광사. 야, 라플 다운이야, 이거.
사필, 사필,
한 대, 한 대, 한 대.
아니, 쇼 왜 있어?
사필.
야, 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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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왼쪽, 아래 왼쪽.
폭폭폭.
아, 가운데 수도 있어.
야, 격자 조심해봐. 나 총발 좀.
일단 쇼 아래였다. 쇼딘 조심해.
여기요?
쇼 아래였다?
또 하나.
아래였다니까. 이거 A 왔겠다. 쓰리깡포까지.
그래, 가자.
쓰리깡 조심해. 사십오 도. 야, 사십오 도 피해.
아, 안 죽었어?
야, 사, 야, 설대 일 밀리미터에 쓰리깡, 설대 일 밀리미터에 쓰리깡.
아, 필이네, 사기.
일 밀리미터에
필이야, 필.
머리폭 조심해.
쓰리깡. 설대 일 밀리미터에 쓰리깡. 야, 이 새끼 우리 팀 잠수야. 기다려봐.
안 나왔었다.
필이야, 필.
야, 쓰리깡에 설대.
쓰리깡, 사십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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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나왔다.
사기 혼자 그래, 사기, 사기.
컨디.
엘문하도 사기에 설대.
컨디, 컨디, 컨디. 사 개 컨디.
한대 필이야. 야, 필, 필, 필.
컨디 필, 예. 설대 컨디.
이십, 이십.
컨디 아닌 설대야.
아무나 먹어라. 십이다.
피 십이야, 얘. 일이야, 얘. 나이스.
아, 좀 남겨놓지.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타비하지 마세요. 괜히 타비하다가 블랙 먹고 강퇴당하지 말고 그냥 하지 마세요.
세 개에 먼저 가는 줄 못 봤어.
왜 울어. 쇼스나였다. 쇼스나였다. 머리폭.
아니, 계속 쇼스나인데?
또 왔네. 계속 쇼스나 보는 거 조심해. 롱폭.
계속 쇼스나. 야, 쇼다래 롱. 롱 나온다.
머리?
머리 피형, 머리 피형. 아, 머리 두 대, 머리 두 대.
야, 야, 쇼다래, 쇼다래, 쇼다래. 긁어봐, 쇼다래. 쇼다래 가운데.
머리 두 대 박았다. 좋지.
머리 못 나와. 개피나 못 나오고 쇼다래야. 무조건 아래다. 노리고 가라. 아래야, 아래. 야, 머리 갔나 보다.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봤다고, 니.
머리 갔나 보다. 타이밍 좋다.
쇼 두 명을 봤다고.
타이밍 좋다. 봤다고? 야, 삼 밀리미터 개피야. 야, B 들어가면 돼. A 둘, A 둘. 지금 A 둘. 써니야, 지금 A 둘.
컨디도 피형, 컨디 피형.
야, 일 문 갔다.
아, 일문에 여가리, 일문에
일 문에 이 층.
컨디 있다.
야, 일, 일 문, 일 문, 일 문.
여가리, 일문에 여가리. 여가리.
야, 야, 아니, 쬐면 돼, 지금.
사방 조심해봐.
그냥. 일 문 쬐라고.
와리 한다.
사기.
아, 사기 언제 아 말해주지 사기 같다고.
사 기. 야, 사 기 앞창.
자기 아파.
어, 앵글 낙하. 야, 사 기 필이야.
가야겠다.
야, 사...
설한다, 그냥.
여보세요?
세균이가 이런데 잘하네.
어.
아.
핵스나야는 뭐야, 이 병신은. <laughs> 저 새끼 왜 뒷북이야. 한마디 해줘.
야, 잠깐.
아, 이득이야, 이득. 쇼 반샷. 고가폭, 고가폭, 따라오지 마. 닌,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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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줄게.
오른쪽에 머리, 오른쪽에 머리.
그리고 일문, 그리고 일문.
야, 이 셋이야, 그럼.
<clears throat> 피해?
야, 컨디에, 컨디에, 야, 사기, 컨디, 설대 컨디, 설대 컨디, 설대 컨디에 사기.
어, 설득거리.
야, 일문, 일문, 머리폭.
또 이 새끼냐, 씨발.
야, 쇼딘폭, 쇼딘폭.
아, 안 맞아. 아, 씨. 와, 어, 어, 바로 왔어.
생각 너 뭐하고 있는 거냐, 여기서?
태균이 백테커.
어? 아, 형, 달방 쪽 보고 있었지.
이 새끼 다 우리 죽으면 갑자기 나타나.
근데 얘 진짜 안 지른다. 난 되게 꼼꼼한 아이라 그래.
<laughs> 꼼꼼한 아이래.
뜯어봐.
야, 잘한다. 롱폭 빼지 마.
또 나네.
컨디, 아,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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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백짜리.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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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피해,
쇼 하나
머리 럭스.
아.
있었다.
아, 근데 왜, 씨발, 왜 이렇게 에임한가?
뭐야, 왜?
달돌이에 배면.
아, 씨발, 진짜.
달방, 아, 타이밍 봐라, 진짜로, 아.
아, 씨발아. 쇼프가 왜 까지?
진짜 불쌍하다, 쟤는.
따자.
아래 폭 바, 바, 바로 빠졌다.
아, 내 다리. 마리클, 이거 B 좀 가봐.
컨디스나?
일 층 갈게.
써니, 니가 해 갈 거야? 아니, 좀.
아, 조대는 뭐 하는데?
아, 나 롱 먹고 있었지, 삐 가라 줘.
B 가. 아니, 같이 가지. 그냥 가자. 이거 방 뿌리겠다. 그냥 가자. 빨리 가자. 하나, 둘, 고.
일 백사 둘 백사.
일 문, 일 문. 이 점 오까지, 이 점 오까지. 일 문 다운에 이 점 오, 이 점 오 삼거리.
진짜 먹게. 스나 이제 못 온다.
삼 기, 삼 기.
스나 이제 못 온다. 근데.
삼거리 깊이.
삼거리 반피.
삼 기.
형 이 층만 묶어놓으면 돼, 그냥.
해먼스나, 해먼스나.
이 층 묶어놨어, 이 층 묶어놨어.
사 기, 사 기.
아창. 아창, 아창.
양건 했다.
십오, 십사, 십육 뜨고 이지랄. 존나겠네.
<laughs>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탑의하지 마시고 녹일게요.
스나 봐줘. 스나 봐줘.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스나 봐줘요, 형.
음, 음. 난간. 아,
대화 없어.
이 층 안 봐줘?
지금 왜, 왜 이리 왔지?
조대는 뭐 하는데?
이 층 몰라.
게임 이상하게 하네.
꼴린다.
그걸 크레라고.
그러다 또 알바는 필요 헐 먹었네.
<laughs> 뭐라고?
우리 거 없냐?
반개 내려와봐. 반개 내려와봐. 반개 내려와봐.
방금 끌이야?
아, 그래야 내려와봐. 반개 내려와봐.
삐고 폭 들었다.
야, 얘가.
아, 형이가?
반개 내려와보라고.
아, 왔다고.
깜짝이야.
기억자. 나이스. 달방스나.
아, 씨, 방금.
아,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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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어,
나 내리 숨어있네.
대신에 숨어야지.
대학사 반피야. 아, 샀다. 왠지 모르게 써니까 찍으면 긁힐 것 같다.
주변 거 한번 찍어볼까?
좀,
삐꾸, 야, 삐꾸 있잖아. 아니. 아, 존나 어이없네. 와, 존나. 쓰레기다.
근처에 가면 안 돼.
뒤질 뻔했다, 방금.
아, 이제 존나 웃기네.
머리 덥지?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어차피 사 다운이야. 톡도 못 가게 해야지.
뭐, <laughs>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아, 가봐.
기억자 둘. 기억자 셋. 야, 흰컨에 기억자 셋.
그러니까.
야, 다 찍겠다. 야, 폭 갈 준비해봐.
아니야, 아니야.
킬먹.
다 흘러갔어. 다 흘러갔다고.
표정이 존나 타봐. 죽다.
다 흘러갔어. 흘러.
죽다.
아이고.
아유.
효과 없는데?
한 대 더.
아, 아.
아니, 반개 필.
아, 나 씨발, 왜, 왜 싸우래, 미친 새끼가.
반개 필. 반개 필이라고. 먹어. 개필, 개필.
상거리.
에이설하고 이 층 하나 필.
창들.
이 층들, 이 층들.
이청하다.
이 층 하나에. 야, 얘 머리 질렀다.
<clears throat> 써니야, 세이브하면 김치냉장고.
와.
먼저 바로 좀
아.
해체 바로 해체하면 이기겠다.
무조건 머리인데.
해체. 해체.
무조건 머리다.
머리네.
아.
또 이 새끼 이길 생각이 없네.
아, 삼 밀리잖아.
어, 뭐야, 와.
좋네, 씨발.
머리 본 거 니자 있고, 삼 밀리고 우리 울지 않은데.
알고 하는 플레이 하지 그랬어.
배터리 부족인가 보네.
아, 이 층오라고, 저 동네.
야, 죽거나.
그냥 내가 이층 볼게.
기억자인 스나.
저, 여기.
기억자 스나.
자, 잘하, 형들 잘하는 스나?
멜문샷.
머리.
홀스나.
야, 체력 누구냐 방금 쏘네.
삼거리포.
나가라 그래도.
이 층 들었다, 이 층 들었다.
앞창
자,
야, 전화 타봐. 전화 타봐.
이 층, 이 층 하나. 스나,
이 층 스나, 이 층 스나, 이 층 스나.
어, 삐 하나 더. 삐 하나 더.
삐입고 이 층 스나로.
스나 개피야?
스나 반피.
야, 삐롱 닮아갔다. 지금.
홀이잖아. 아니, B롱, B구라며. 아.
호리꾸에 격자 스나. 물론 나리가 삐입고래. 삐 하나 더 있대.
야, 언제?
아, 씨발.
머리, 머리, 머리.
존나 엠병하네.
쟤네 죽어도 된다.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피해래, 스나 기억자인, 기억자인, 기억자인 스나, 기억자인 스나.
다 필.
야, 씨, 새끼.
기억자님 말해줘.
어, 나포 늦게 할게.
기사 체크, 난가, 난가.
격자 전면 스나, 몰라, 격자.
난가 반샷, 난가 반샷.
아, 기다려봐.
아, 씨발.
어.
나오냐?
야,
음, 난가 반샷 다운.
촉, 더.
머리 뭔데? 머리 쓰나.
야, 난간타 한 대 줘, 난간타 한 대 줘.
아, 머리 쓰나.
머리에 난간타 한 대 줄이라고. 머리 스나 하나.
머리 그냥 밀어봐.
스나 필. 아, 사십칠.
난간타 한 대 줄이라고.
들어간다.
설대, 설대, 설대.
찾았다.
에이파.
새끼들 지금 또 살았네.
아씨.
이 새끼 맨날 살아있어, 볼 때마다.
보니까.
아이디 바꿔라, 바퀴벌레로.
어쩌나, 세균. 바퀴벌레.
박테리아가 저거.
그거랑 수준이 아니네.
곰팡이가 생명력 더 길지 않아?
아니다.
와, 진짜 개스럽다.
나 이 새끼 한 상대편을 한번 보고 싶다.
이 새끼 먼저 뒤지면서 꼬를 못 봤어요.
야,
잘하나?
아, 뭐야.
세균이한테 자꾸 뭐라 그래, 너네. 세균이가 이 등이구만.
조용해. 조용해.
어?
저 새끼 먼저 뒤지는 걸 한 번도 못 봤다.
야, 근데 씨발 진짜 먼저 뒤지는 건 한 번도 못 보긴 했어, 씨발.
왜 맨날 지어줬잖아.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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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가서 홀짤한테. 아, 아, 좀, 매너 게임 좀 하자.
야, 내, 형, 진짜 우리 이 새끼 죽게 할게.
격자, 아, 삼십육.
이 새끼 죽게 할게, 우리가.
아.
존나 웃기네, 아.
나이스.
일기 뭔데, 일기? 뭐, 이 새끼 뭐야?
아, 존나 웃기네.
어디서 나왔어?
제가 다운인데?
아니, 어디였어?
몰라?
아, 존나 웃기네.
설대.
이 새끼 알려주고 있는 설마? 지금 세균인가?
대결이가 미쳤어.
설대였어. 와봐. 컨디.
근데
컨디, 컨디.
조이스.
존나 웃기네. <laughs> 와, 와리에서 두 명이서 가다 놓고 스나 뒤지게 하네.
아, 나 존나 웃기네.
<clears throat> 제발. 아, 나 씨발 하나 남은
국기 주질 않아.
제발, 제발.
거 같은데?
아, 존나.
나 국기 네 개 남았는데 안 떠.
나 네 개 남았다.
나 하나 남았는데. 왜 안 뜨냐?
아, 누가 뺐냐?